두꺼비도 재주가 있어요. 겨울이 되어 처음으로 가장 크고 둥근 보름달이 뜨면 숲속 동물들은 모두 달빛 연못이라고 부르는 아주 특별한 곳에 모여요. 왜냐하면 그곳에서 해마다 달빛 연못 장기자랑이 열리거든요. 동물들은 모두 자신만의 멋진 재주를 심사위원들 앞에서 선보이지요. 1년 내내 동물들은 무척 열심히 연습한답니다.
막 거미도 있어.
거미도 있구나. 그런데 장기자랑에 시큰둥한 작은 친구가 있었어요. 바로 두꺼비였어요. 두꺼비는 자랑할 만한 재주나 묘기가 하나도 없었어요. 춤을 잘 추지도 노래를 잘 부르지도 뜨개질을 하면서 공중제비를 돌지도 못했어요. 자기 머리만큼 큰 비눗방울을 불지도 못했고요. 그래서 두꺼비는 남들 눈에 띄지 않게 연못에서 가장 외진 곳에 숨었어요. 누구에게도 들키지 않으려면 여기가 최고지. 다른 애들은 틀림없이 나를 멍청하고 쓸모없다고 생각할 거야. 두꺼비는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드디어 장기자랑이 열렸어요. 두꺼비는 수련잎 위에서 대단한 생쥐 곡예단이 공연을 시작하는 것을 지켜보았어요. 생쥐들은 실룩실룩 춤추다가 통통통 튀어 올랐어요. 나도 생쥐들처럼 춤을 잘 춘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지만 내 팔다리는 너무 길어서 볼품이 없어. 두꺼비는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다음 공연은 구불구불 뱀의 차례였어요.
맞다, 할게.
뱀이 몸을 구부리고 꼬아서 재미있는 모양을 만들자 모두가 웃음을 터뜨렸지요. 뱀은 얼음판을 가로지르며 구불구불 구부리고 뱅글뱅글 돌리고 동글동글 고리를 만들었어요.
뭐 이거까지?
내가 뱀처럼 재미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지만 난 늘 심술이 나고 우울해. 두꺼비는 생각했어요. 뱀 다음으로 오리가 나왔어요. 오리와 재주 많은 아기 오리들은 요리조리 재주를 뽐내며 관객들의 손에 땀을 쥐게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나도 저렇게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두꺼비는 감탄하며 바라보았어요. 하지만 내가 하면 모두 굴러떨어질 거야.
마침내 장기자랑이 끝났어요. 심사위원들이 막 우승자를 발표하려고 하는데 누군가가 소리쳤어요. 잠깐만요! 바로 작은 달팽이였어요. 아직 장기자랑을 안 한 동물이 있어요. 두꺼비의 재주도 봐야 해요.
응?
동물들은 모두 두꺼비를 바라봤어요. 그렇군. 두꺼봐, 너도 할 거니? 심사위원들이 물었어요. 너의 재주는 뭐니? 두꺼비는 몹시 떨렸어요. 그리고 어느 때보다 자기에게 멋진 재주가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지요. 두꺼비가 숨어있던 곳에서 나와 자기는 보여줄 재주가 없다고 말하려는 순간 그만 얼음판 위에서 중심을 잃고 미끌미끌 미끄러지고 비틀비틀 비틀대고 빙글빙글 돌고 옆으로 재주 넘기를 하더니 심사위원들의 발 앞에 미끄러지듯 멈춰서지 뭐예요. 두꺼비는 어질어질하고 당황스러웠어요. 그런데 뜻밖의 소리가 들리는 게 아니겠어요? 다른 동물들이 두꺼비를 환호하고 박수치는 소리였어요. 우와, 스케이트 잘 타는 두꺼비는 처음 봐. 곰이 말했어요. 그것도 아주 독특하고 기발하게 타던걸. 올빼미도 덧붙였지요. 두꺼비는 정말 대단해. 말고 손바닥 사슴도 소리쳤어요. 두꺼비가 1등입니다. 심사위원 셋이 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두꺼비는 꿈만 같았어요. 두꺼비는 무대에 나가는 건 좋아하지 않았지만 연못에서 다른 동물들에게 스케이트 타는 법을 보여주는 건 좋아했어요. 만약 누군가 무언가를 할 수 없다고 말한다면 두꺼비는 중요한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직접 해보기 전에는 무얼 할 수 있는지 절대 알 수 없어. 끝.